여름 일기 시 주선옥 낭송 박남숙. 한낮 떼약볕이 뜨겁다. 머릿속에서 이마로 땀이 줄줄 흘러내린다. 보이지 않는 등줄기의 땀은 강줄기를 이루며 뒤 허리까지 흘러내린다. 큰 나무 꼭대기에 흰 구름이 걸렸다가 금세 사라지며 새파랗게 쏟아질 것 같을 하늘이 보인다. 어느 사이 가을이 엉덩이를 풀썩 마당 한편에 내려앉았다. 붉은 고추며 깻단들이 못생겨도 진국인 호박꽃도 시들어 늙은 호박 한 덩이 돌담 위에 올려놓았다. 여름도 이렇게 조금씩 떠나가고 있다.